이번 역은 북캠입니다.
영어로도 말해줘.
Next station is 북캠. 북캠. Be careful.
자, 일본어.
<laughs>
일본어.
Next station 또 북캠.
중국어.
북캠 데스.
중국어. <laughs> 중국어.
<laughs> 니하오.
중국어.
니하오.
뭐 갑자기 니하오?
북캠. 북캠 내려. <laughs> 아, 중국어는 상상 생각도 못하겠다.
아이. 어? 모질이야. 옥시 왜 이리 많노? 아, 우리가 빠르다. 빠른 뭐에 총이 있어야 되는데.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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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름.
어, 이 새끼 들어왔다.
아, 총, 총, 총알 못 먹었어.
그 죽였어.
아, 그 죽었어요?
마셨어?
아이 또 온다. 아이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어, 이쪽 이쪽. 황모 정면.
어디?
저기 왼쪽. 어, 거기 문 열렸어.
나이스.
이야, 다 닦았다 여기.
우와, 개 멋있어.
<laughs> 어, 진짜.
왜 너무 말이 안 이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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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가 나 알, 안 편한 게 아니야.
어? 뭐라는데? 어, 어, 어.
<laughs> 뭐 그렇게 말
<laughs> 당황했어.
바로 먹었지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파요.
이 층 집 있지.
어. 총알이 없다. 총알이. 오 탄 부탁해요.
무슨 총알이?
오 탄.
오탄 팔?
부탁해요.
모바일.
왔다 왔다. 광모 왔다.
음, 오케이.
내 정면 보고 있다 이 새끼.
알았어, 알았어. 내가 돌아볼게.
아니 안에 안에 있어 안에.
안 해?
온다. 아, 개피 안에 들어와. 어딨어? 어, 그래. 알도.
사망, 사망, 사망.
나이또! 바로 컷인가?
오씨.
저 키트 있어요.
일단 바로 컷이야, 이거. 아까 걔 같아. 아까 내가 말했던.
개 같아요. 응?
개 같다고?
아니, 아니, 그 소리가 아니라. <laughs> 아니, 어떻게 사람 말을 그렇게 알아들으십니까?
난 또 정말 개 같다는 줄 알았.
이 층 집에 있던 애?
음.
보급. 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봤어.
어.
또 팔려고 마저.
<laughs>
여기 안 털렸네?
다녀와.
어?
가깝다.
저 보급 보고 가냐?
이거 한 이쯤인데? 근데 이쪽까지 올라오려면 한참 멀었어.
가지마, 오빠.
아, 멀어?
음.
보급 떨어졌나?
어, 여기, 여기 삼조끼 놔뒀다.
삼촌기 숨겨.
그럴까? 잠깐만.
옮겨.
알았어, 옮겨줄게.
한 땀 한 땀 자기 정신으로 옮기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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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왜?
옮기, 옮기면서 내려가고 있어.
오라고?
<laughs> 빨리 와봐.
아, 나 삼조끼라서 괜찮아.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뭐 있어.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옮겨.
아. <laughs> 알았어, 가고 있어.
캠까지 끌고 와, 북캠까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까지 가져왔어.
뭘 줍고 계신가요? 나 삼조끼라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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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드리블. 조끼 드리블. 자. 어차피 왼쪽 가야 되네.
가자, 우리 이제 어디 갈래?
아, flare gun 쏠걸.
어, 나도 있는데 불러오구나.
아,
<laughs> 뭐야, 이분들.
아직 있는지 몰랐어.
아이,
나중, 나중 가서 어그로 끌어. Flare gun으로.
지금 어그로 끌으면 안 돼?
방금
오빠한테
지금은,
쐈다.
써봐도 돼?
지금 에어 건이잖아. 아님 나 줘.
그래, 오빠 줄게.
그래, 삼조끼 대시다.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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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가방, 삼가방. 삼가방, 삼가방. 빨리 삼가방. 빨리 와봐. 삼가방.
삼가방 있어.
아, 그래? 알았어.
오, 비행기 두 대.
와, 비행기 두 대야, 두 대.
아까 지금 비행기 가는 방향에 하나 flare gun 하나 날아간 거 봤었거든?
다 flare gun이네.
음흠.
오빠 보급총 뭐였는데?
에미사고.
아, 별로였군.
아니야, 에미사고 좋은데
에미사가 반동만 잘 잡으면 좋은데.
일단 내가 그냥 파츠가 그냥 있으니까 그냥 엠포 두 자루 꼈어.
음, 잘했어.
에스알인 사람
우리 이제 근데 어디로 가고 있어?
저기 있는 곳으로. 쏠 준비하자. 가서 어그로 끌어가지고
음,
애들 잡자고.
그래.
음, 저기 보급 떨어진 데인데. 이쪽에.
음, 그건 알지.
오빠 보급 없다, 이제.
아니, 이제 보급 나올 거야 이제.
아, 얘 쫄지?
음.
어, 아,
아, 더 앞으로 가야지만 flare gun 쌀 수 있어.
아, 여기서 쏴도 되겠나?
내가 쏠게 먼저.
응, 나, 나 차 쏠게, 차.
차 안 쏴도 돼 지금은.
플레이어가 아니야.
여기 또 있다, flare gun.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을래.
어? 먹는다고?
여기 있었어.
응.
아.
Nice. Flare gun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어, 되게 잘 나와, flare gun이.
근데 어디 떨어진지? 내가 분명 쏘긴 쐈는데 어디 떨어진지 안 보이네.
와, 요쪽에 백이십오? 좀 앞으로 가야 돼. 삼조끼 버려야겠는데?
내가 버려야지. 벗겨지나? 안 벗겨.
드리블, 드리블 하면서, 드리블 하면서 버려야지 뭐.
벗겼어, 오빠. 그냥 벗어버려. 오빠 이거 두 개예요.
아, 오졌다. 나 길리, 길리 슈트 하나 먹고
개꿀. 어겼어.
어그랑
어겼어야겠다.
그로자.
그로자 쓸게 그럼 내가. 야, 연막 좀 뿌려줘.
소음기?
연막을 버려달라고?
연막 좀 뿌려달라.
폭 아니지?
응, 그거 아니야.
아니에요. 연막, 연막이.
<laughs> 혹시나. 아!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와, 나 피. 이게 사피다.
아, 하긴.
왼쪽에도 있다.
그럴 줄 알았어.
정면이랑 다 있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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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와우.
지금 폭 던진대? 지금 폭 터지는데.
나 피 채울게.
아, 오케이. 와, 똥 쌀 뻔했네.
두 명이에요. 하나 길리.
응.
나무.
응, 나무 봤어. 일단 뒤에 연막 까놓을게.
개새끼.
돌 쪽으로 갔어.
돌, 돌.
오른쪽으로 하나 돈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만.
칠십오 방향, 칠십오 방향. 칠십오 나무 뒤. 섹시 왼쪽으로, 좀만 왼쪽으로.
오른쪽.
어.
개피.
내가 성각 던질게.
돌, 돌.
네, 일단 피 채우고.
안 날라갔어.
어, 간다. 뒤로 뺀다.
가야 돼.
폭 있는 사람. 어, 죽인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못 죽였어,
가자, 가자.
돌아봐, 돌아봐, 돌아봐.
아직.
내가 봐줄게. 돌아봐, 돌아봐. 이거 저 죽이고 가야 돼.
안 되는데.
아, 빨리 죽이고 가야지, 이거.
피 채워야겠다.
뺀다, 뺀다. 나이스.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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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가자, 가자.
오케이. 나 피 채우고 바로 갈게.
와, 힐템이 없는데?
힐템이 없다고?
아, 있긴 있는데 많이 없다고.
저 구상 열 개 있어요.
<laughs> 열 개.
음. 그래, 일단 가자.
아, 조끼 다 달았어, 씨.
아, 그러네.
씨.
아, 오는 길에 보급에서 바꿔 입고 올 거야. 똑똑. 나 수류탄을 하나 기절시켰어.
나이스, 나이스. 근데 그것보다 우리 지금 죽게 생겼어. 앞으로 좀 더 가, 빨리.
어.
어, 형 조심.
오른쪽 집에 없겠지?
형 쏘는 거 아니지?
어, 아니, 아니야.
왼쪽 집에 있어, 왼쪽 집에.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
들어갈까?
밑으로 가는 게 좋을까?
요 집 쪽에 있는 것 같아서. 있다.
가긴 가야 돼, 이거. 일자로 가야 돼, 이거. 닦아야 돼, 얘네 닦자.
이 닦아야겠. 어, 닦자.
어, 닦자.
바로 올라갈 거야?
음.
어?
있어?
얘 갔나봐. 이 소린데 지금.
앞에 일 평씩도 봐야 돼, 이거. 오케이, 지금 지금 in이잖아, in.
어, 어, 앞에, 앞에. 앞에 집 보이지, 여기.
지금 쏘지마, 쏘지마, 일단.
안 쏠 거야, 안 쏠 거야. 살짝 붙을게.
집 쪽에 있다, 오빠.
음.
어, 붙자, 붙자, 붙자.
이거 왼쪽 붙어, 닦자, 이거.
여기, 여기.
아, 안 닦아도 되긴 하는데.
삼, 여기 삼 번, 이 번 핀?
야, 닦자, 닦자. 그런 다음에 이, 이쪽 자리 잡으면 돼. 이거 닦고 가자.
야, 정면 능선 이백오 이쪽이랑 싸운다.
어, 확인, 확인, 확인.
이 집 내 바로 앞에 집.
아, 폭이나 이런 게 좀 있으면 좋겠는데.
나 바로 앞에 집.
뭐가 있으면 좋겠다고?
폭, 폭. 능선 위에도 있나 보다, 형. 형, 있다.
얘 방금 뛰었는데 건넜는데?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기다려놔.
저 집.
어, 뽑기, 야, 포카지가.
음.
여기 삼 번 집에 하나.
일단 하나 먹어. 너 하나 먹어.
나 또 먹어. 나 하나 갖고 있는데?
하, 하나, 하나 버려놨어. 무게 때문에 안 돼. 안에 들어가야 된다? 저기 분명 있는데.
음.
지금 기어서 내려가고 있거든?
저 삼 번 올라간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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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어, 뒤에 우리 각 안 나와. 폭 던진다? 나이스. 근데 오, 오른쪽 위에.
킬, 오빠. 연막 안에 건 킬.
뭐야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아, 이백팔십 방에 하나.
위에 기절.
이백팔십 방에 하나. 이쪽 일 번 피.
위에 하나.
다 잡았어, 여기.
언덕에.
오른쪽 오른쪽.
삼백이십.
어. 일단 들어와요.
네, 들어가 볼.
살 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죽었다.
와.
이 대 이인가 보, 이 대 이나 이 대 일 대 일이.
확인 확인. 저쪽에 두 명, 저쪽에 두 명이다.
어, 봤어, 봤어, 봤어. 자리 괜찮지?
어, 나는 in이야. 나는 in이야.
내가, 내가 위에서 그냥 어그로 끌게.
아니, 아니, 형 이쪽까지 와야 돼 그냥.
내려오면 좀 때리면 되잖아.
어, 보인다, 지금.
가. 어.
정면에 돌. 보이.
기다릴게.
내가 보는 방에 이, 이거야? 아, 왼쪽 오른쪽이구나.
때릴까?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맞을 것 같은데. 하나
나이스.
어.
기절. 하나만 잡으면 된다.
오른쪽 돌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또 뛰어요, 뛰어요.
아니네. 앞에 나무.
사망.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Nice nice.
어려.
이야, 치킨이다. 음, 이 킬 했어, 이 킬.
Nice, nice.